안녕하세요. 저는 지유입니다. 팔 년 동안 국제선 항공사에서 승무원으로 근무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수많은 승객들이 파손된 짐 때문에 고생하는 모습을 지켜봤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수만 원의 손실을 가져오는 치명적인 실수들을 하더라고요. 이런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완벽한 휴가를 마치고 수하물 컨베이어 벨트 앞에 서 있는데 사랑하는 캐리어가 완전히 박살난 채로 나오는 거예요. 바퀴는 부러지고 큰 움툭 들어간 자국이 있거나 최악의 경우엔 완전히 갈라져서 개인 물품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상태 말이에요. 완벽했던 여행이 순식간에 재앙으로 끝나는 그 기분을 아실 거예요. 대부분의 여행자들은 그냥 운이 없었다고 생각하고 부서진 캐리어를 끌고 집에 가요. 수리비를 직접 내거나 아예 새 캐리어를 사죠. 항공사들이 바로 이런 점을 노리는 거예요. 승객들이 자신의 권리를 모르기 때문에 수백만 원을 절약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이 법적으로 받을 수 있는 오만 원 이상의 보상금을 놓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오늘 저는 항공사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정확한 마법의 한마디를 공개할 거예요. 제가 수없이 성공하는 것을 봤던 단계별 과정을 모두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항공사의 과실을 최대 현금 보상으로 바꾸는 방법을 정확히 아시게 될 거예요. 하지만 타이밍이 전부예요. 기회를 놓치면 아무것도 받을 수 없거든요. 대부분의 여행자들이 직면하는 참담한 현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어요. 저는 승무원으로 일하면서 이런 상황을 정말 수도 없이 봤거든요. 일본에서 벚꽃놀이를 마치고 돌아오거나 유럽의 고성들을 구경하고 오거나 아니면 꿈에 그리던 해변 휴양지에서 완벽한 시간을 보낸 후의 상황을 떠올려 보세요. 피곤하지만 집에 가서 기념품들을 정리할 생각에 설레어 있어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여러분은 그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수년간 함께했던 믿음직한 캐리어가 마치 믹서기를
여러분의 파손된 이만 원짜리 캐리어가 실제로는 오만 원 이상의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 수백만 명의 승객에게 곱해보면 항공사들이 왜 여러분을 무지한 상태로 두려고 하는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이건 단순히 돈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존중과 기업의 책임을 묻는 문제거든요. 누군가 부적절한 보상을 받아들일 때마다 다음 여행자에게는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제가 직접 목격한 사례들을 보면서 정말 안타까웠던 것은 승객들이 자신의 권리를 제대로 알고만 있었다면 완전히 다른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는 점이에요.
공항이라는 공간을 여러분의 법적 전쟁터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곳을 떠나면 항복하는 것과 마찬가지거든요. 이제 기회의 황금 시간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 부분을 놓치면 정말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요. 첫 번째 규칙부터 확실히 하고 가겠습니다. 절대로 파손된 짐을 가지고 공항을 떠나면 안 돼요. 공항 제한구역을 나가는 순간 항공사는 손상이 인도 후에 발생했다고 주장할 수 있거든요. 이 하나의 실수만으로도 성공적인 보상 청구의 구십 퍼센트가 물거품이 되어버려요. 공항을 여러분의 법적 전쟁터라고 생각하세요. 떠나면 항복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일 단계는 모든 것을 멈추고 탐정처럼 증거를 수집하는 거예요. 손상을 발견했다고 해서 즉시 캐리어를 만지거나 옮기면 안 돼요. 수하물 컨베이어 벨트 위에 있는 상태에서 여러 각도로 사진을 찍으세요. 컨베이어 벨트, 항공사 태그, 공항 환경이 보이는 넓은 화면으로도 촬영하고요. 모든 긁힘, 움푹 들어간 부분, 찢어진 곳, 부서진 부품의 근접 촬영도 찍어야 해요. 만약 내용물이 쏟아져 나왔다면 그것도 사진으로 남겨두세요. 이렇게 해야 항공사 운송 중에 손상이 발생했다는 법적 증거가 만들어져요. 이 단계는 법적 무기를 확보하는 거예요. 세 가지 중요한
한 번 여행을 다녀온 후에 또 부서졌어요. 결국 새 캐리어를 사야 했고 항공사로부터는 아무것도 갖지 못했죠. 총 손실액은 이십오만 원에다가 시간과 좌절감까지 더해졌어요. 만약 사라가 공항에서 이런 단계들을 따랐다면 전액 현금 보상을 받을 수 있었을 거예요. 이게 바로 제때 올바른 행동을 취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의 차이예요. 이제 항공사의 심리적 전쟁 전략에 대해 이해해 보겠어요. 제가 수년간 지켜본 그들의 표준 방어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항공사들은 먼저 싸구려 수리를 제안해요. 비용을 낮게 유지하면서 문제를 사라지게 만들거든요. 그 다음에는 창고에 있는 떨어지는 교체짐을 제안하죠. 이것이 저희의 표준 절차입니다. 라는 식으로 공식적으로 들리게 말하면서요. 직원들은 최소한의 보상만 제공하면서도 도움이 되는 것처럼 보이도록 훈련받아요. 승객의 피로감과 그냥 집에 가고 싶어하는 마음을 이용하는 거죠. 왜 대부분의 승객들이 나쁜 거래를 받아들일까요? 수리는 합리적으로 들리지만 보통 몇 달 안에 다시 고장나요. 교체짐은 대개 원래 것의 삼십 또는 오십 퍼센트 가치밖에 안 되고요. 사람들은 자신에게 더 나은 것을 요구할 법적 권리가 있다는 걸 모르거든요. 공항 환경은 여행자들이 빨리 벗어나고 싶게 만들고요. 이제 모든 것을 바꾸는 마법의 한마디를 알려드릴게요. 정확한 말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항공사 담당자의 눈을 직접 보면서 명확하고 차분하게 말하세요. 몬트리올 협약에 따라 항공사는 위탁 수하물 손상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협약에 따른 보상을 요구합니다.
이 한마디가 왜 항공사에게 치명적일까요? 여러분이 국제항공법을 이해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거든요. 즉시 사안을 고위급 직원에게 상급 보고하게 만들어요. 항공사가 공격적인 입장에서 법적 수세로 돌아서게 하죠. 여러분이 표준적인 얼버무리기 전술로는 안 통하는 상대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몬트리
직원들은 방어적이 되었고 최소 보상 프로토콜을 따랐어요. 결국 모든 사람의 인내심을 소진시킨 후에 캐리어 수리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어요. 수리점은 육 주가 걸렸고 눈에 보이는 패치가 있는 캐리어를 돌려줬죠. 마이크의 공격적인 접근법은 그에게 수천 원의 잠재적 현금 보상을 잃게 만들었어요. 교훈은 이거예요. 전문적인 지식이 감정적인 폭발보다 훨씬 낫다는 거죠. 이제 세 가지 보상 옵션과 각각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옵션은 수리인데 이건 보통 함정이에요. 항공사들이 이걸 선호하는 이유는 그들에게 가장 적은 비용이 들기 때문이에요. 수리점들은 종종 빨리 다시 고장나는 임시 방편적인 수리만 제공해요. 몇 주나 몇 달 동안 캐리어를 사용할 수 없게 되고 원래 품질이나 외관이 복원된다는 보장도 없어요. 언제 받아들여야 하냐면 비싼 짐에 사소한 외관상 손상만 있을 때고, 언제 거절해야 하냐면 구조적 손상, 바퀴 파손, 지퍼나 손잡이가 부러졌을 때예요. 두 번째 옵션은 교체짐인데 더 낫지만 여전히 문제가 있어요. 창고 재고에서 캐리어를 제공해 줄 텐데 보통은 원래 것보다 훨씬 가치가 낮은 일반 브랜드들이에요. 크기나 스타일이 달라서 여행 필요에 맞지 않을 수도 있고요. 같은 브랜드의 비슷한 가치라면 받아들이고 제공하는 브랜드가 현저히 떨어진다면 거절하세요. 세 번째 옵션이 여러분의 궁극적 목표인 현금 보상이에요. 원하는 정확한 교체품을 살 수 있는 자유를 주거든요. 항공사들이 이걸 가장 싫어하는 이유는 비용이 가장 많이 들기 때문이에요. 가장 강한 협상이 필요하지만 최고의 결과를 가져다 줘요. 어떻게 이걸 밀어붙이냐면 제 특정한 여행 필요에 맞는 교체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현금 보상을 선호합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현금 보상 금액을 최대화하는 방법을 단계별로
필요하다면 항공당국에 공식 불만을 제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 왜 몬트리올 협약이 지켜지지 않는지에 대한 서면 설명이 필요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과도하게 사용하지는 마시고 정말 완고한 경우만 보존해 주세요.
완벽한 실행의 성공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제 이웃 리사가 이탈리아에서 돌아오면서 겪은 경험이에요. 이만 팔천 원짜리 가죽 캐리어가 큰 찢어짐과 부서진 자물쇠 상태로 도착했어요. 리사는 제가 가르쳐준 모든 단계를 완벽하게 따랐어요. 포괄적인 사진을 찍고 바로 항공사 카운터로 갔죠. 그들이 싸구려 수리를 제안했을 때 몬트리올 협약 문구를 사용했어요. 구매 영수증을 보여주고 팔십 퍼센트 가치를 계산했는데 캐리어가 십팔 개월 된 거였거든요. 처음에는 일만 오천 원 수리나 교체를 제안했어요. 리사는 전문적으로 거절하고 현금 보상을 요청했죠. 이 시간의 협상 후에 상급자가 개입했고 최종 합의는 현금 이만 이천 원에 오천 원 여행 바우처였어요. 총 보상이 원래 구매 가격을 초과했죠. 리사는 더 좋은 캐리어를 사고도 다음 여행을 위한 돈이 남았어요. 이제 완전한 실행 계획을 여러분만의 단계별 체크리스트로 정리해 드릴게요. 일 단계는 즉각적인 반응인데 처음 십 분 동안 해야 할 것들이에요. 원지 사진 촬영부터 시작하세요. 컨베이어 벨트 위에서 손상된 짐을 여러 각도로 사진 찍는 거예요. 그 다음 서류를 준비하세요. 탑승권, 여권, 수화물 청구 티켓, 이 세 개가 모두 필수예요. 마지막으로 카운터로 직진하세요. 여러분이 이용한 항공사의 특정 수화물 서비스 카운터를 즉시 찾아가야 해요. 이 단계는 공식 문서화로 다음 삼십 분 동안 진행돼요. PIR 양식을 작성하세요. 구체적인 손상 설명이 포함된 상세한 재산 불규칙 보고서를 말이에요. 그리고 법적 증거로 한
메타존바 섹스 영 점 일오. 실제로 제가 근무하는 항공사에서도 승객들이 몬트리올 협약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되면서 손상 방지를 위한 새로운 짐 처리 장비에 투자하고 직원 교육을 개선했어요. 이런 변화는 모든 승객에게 혜택이 되죠. 또한 여러분이 정당한 보상을 받는 것은 존중의 문제이기도 해요. 항공사는 여러분의 짐을 안전하게 운송할 책임이 있고 실패했을 때는 적절한 보상을 해야 해요. 여러분이 이를 요구하지 않으면 그들은 계속해서 최소한의 비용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정보의 실용적 가치를 생각해 보세요. 오늘 여러분이 배운 지식은 언젠가 수만 원의 가치가 있을 수 있어요. 더 중요한 건 여러분이 이 정보를 가족과 친구들에게 공유함으로써 그들도 보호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모두가 이 정보를 책갈피에 저장하고 여행을 사랑하는 모든 지인들과 공유하길 바라요. 다음번에 불행히도 짐 손상 상황에 직면하게 되면 당황하거나 운명을 받아들이는 대신 차분하고 전문적으로 처리할 수 있을 거예요.
만약 오늘 공유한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짐 관련 경험이나 독특한 권리 보호 팁을 공유해 주시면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을 거예요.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여행과 생활 팁에 관한 더 많은 유용한 콘텐츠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요.